각변환. 여러분이 삼각함수에서 소위 공식이라고 할 만한 거 세 개 만납니다. 첫 번째 기본 공식. 기본 공식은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라는 거. 사인 곱하기 코사인, 아니, 사인 제곱 곱하기 코사인 제곱을 더하면 일이라는 거. 그 다음에 각변환. 각변환은 공식이라고 부르긴 좀 애매한데 어디 있냐면요. <clears throat> 어디 갔지? 각변환. 어, 여기 있다. 뒤에 칠십육 페이지 보면은 여기가 이제 각변환입니다. 각변환 공식이라고 적어두세요. 칠십육 페이지. 칠십사 아니에요. 칠십육입니다. 칠십육에다가 각변환 공식이라고 적어두세요. <clears throat> 사실 얘를 먼저 하고 그리고 그래프로 가야 합니다. 원래는. <clears throat> 그런데 시간 관계상 지금 다 적지 마시고 얘만 적으세요. <clears throat> 각변환 공식이란 것만 적으세요. 이 각변환 공식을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 그래프부터 하겠습니다. 뭐 하는 거냐 각변환이란 게. 적지 마세요. 그냥 다 보세요 지금부터. <clears throat> 각변환이란 각이 복잡한 삼각함수를 간단한 삼각함수의 각으로 변환하는 걸 의미합니다. 무슨 말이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예를 들어 사인 이분의 칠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 이게 있으면 선생님 머리에서는 얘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되는 사람 있죠? 이제 나랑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은 잘 될 거야. 그러면 얘가 선생님 머릿속에서는 샥샥샥 움직여요. 샥샥샥 움직인다고. 그래서 어떻게 돼? 이렇게 한다고. 그럼 얘는 뭐야? 마이너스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걸 하는 게 바로 각변환입니다. 얘를 빠르게 이렇게 고치는 거. 얘를 이렇게 빠르게 고치는 거. 선생님한테 선생님하고 배워서 잘하는 친구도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자고. 혹시 내가 오류가 없나. 잘 한 번만 정리하자 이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각변환을 하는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가 각변환 공식, 사실 공식은 아닌데 그냥 편의상 공식. 두 번째로 그래프를 이용, 두 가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여기가 뭐 삼분의 칠 파이, 이건 각변환을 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 얘는. 그럼 선생님 이건 어떻게 하나요? 이건 나중에 미적분 배우면 덧셈 공식, 뺄셈 공식 이런 걸로 하는 거야. 항상 이분의 파이의 n승 꼴만 가능합니다. 그건 크게 여러분이 어려워할 건 아니고 일단은 그렇다. 그러면 어떻게 그래프로 각변을 하냐. 자, 이게 이제 뭐야? 이게 바로 나와야 돼. 이게 코사인 얼마야? 세타. 이게 바로 나와야 돼. 뒤에 가면 이제 문제가 많아. 여러분이 각변환 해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 빠르빠르게 각변환 하는 거. 이런 게 다 각변환이야. 이분의 파이 단위로 돼 있는 거. 이런 걸 빠르빠르게 이쁘게 고치는 게 다 각변환입니다. 각변환, 각변환, 각변환. 이렇게 생긴 거 푸는 거보다 이게 편하잖아. 이런 의미거든. 뒤에 보면 많아요. 각변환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것들이.
<clears throat> 할 거 많죠? 이런 거 각변환 빠르게 하는 거. 이거 복잡하고 더티하잖아. 복잡하잖아. 복잡하잖아. 복잡 복잡 복잡하잖아. 고치고 나면 심플하잖아. 심플하잖아. 심플 심플 심플하잖아. 오케이? 의견 이해했어요? 우리가 왜 이걸 하는지 심플하게 바꿔서 풀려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음, 각변환 하는 방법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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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해. 음, 선생님은 그래프로 하는 걸 추천을 한다고. 근데 이거는 그 어느 설명도 없어. 왜? 내가 만든 거야. 그래서 없어. 여기 보면은 그래프의 개형으로 생각해 보자고 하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잘 안 알려줘. 표현하기가 어렵거든. 그래서 여러분 여기다가 이렇게 적으세요. 삼각함수 그래프로 각변환하기. 요약 불가능이야. 그 빈, 여러분 시험은 어떻게 낼 거야? 내가 빈 종이에 설명해 보세요. 이렇게 낼 거라고. 여러분이 나름의 방법으로 설명을 해야 돼. <clears throat> 삼각함수 그래프로 각변환하기 여기다 적으시고 빈 종이로 설명해 보기. 그러면 여러분도 나랑 구도가 똑같기 때문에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나타나겠지. 여기다가 내가 끼워 놓으라 했어. 그래서 이건 요약이 불가능해요. 이런 게 이제 체화된 지식이라고 이걸 서술하기가 매우 까다로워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장황하게 써놨거든. 여러분의 그 독해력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으면 선생님의 설명 없이 얘를 내가 읽고 이해가 된다 하면 이제 독해력이 좋은 건데 그림으로 이제 다 그려줬잖아. 합니다. 갑니다. 자, 십오 분 안에 할 수 있나? 해보겠어. 자, 일단 여기 있는 글을 설명하진 않을 거예요. 글은 여러분 읽어보세요. 자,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잘 봐봐. Y축을 딱 뽑아내잖아? Y축을 뽑아내면 이렇게 생겼어. Y축을 뽑아내면 이렇게 생겼다고. 동의? 어, Y축을 뽑아내면 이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Y축 없이 보면 사인이랑 코사인은 서로 구별이 안 가. 오케이? 구별이 안 가. 내가 Y축을 여기다가 꽂았어. 그럼 무슨 함수? 코사인이지? 그치? 내가 Y축을 여기다 꽂으면 뭐야? 사인이지? 오케이? 그럼 여러분이 이제 좀 생각을 할 줄 알면 여기다 꽂으면 무슨 함수야? 마이너스 사인이지? 사인이 뒤집혔으니까. 그치? 내가 여기다가 Y축을 꽂으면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이겠죠? 코사인이 뒤집혔으니까. 그냥 이런 거야. 그러니까 평행이동을 내 마음대로 시키면 사인을 코사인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여러분이 할 줄 알아야 되는 생각은 X축이 진행하면서 함수가 그려지는 걸 상상할 줄 알아야 돼. 보세요. 그림으로 이제 친절하게 그려놨는데 파란색이 가죠? 그럼 이렇게 함수가 그려지는 거야. 뭐랑 같냐면 파란색이 가죠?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런 느낌이야. 오케이? 그럼 파란색이 이렇게 더 가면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걸 생각하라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손이 두 개가 있으면 이렇게 뭐 설명하겠지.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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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으로. 오케이? 그걸 이제 그림으로 표현한 거야. 선생님 얼마나 똥꼬쇼를 했겠어, 혼자서 그리면서. 이거 다 복사하게 붙여넣기 하고. 이것만 하는데 시간이 너무 걸렸는데. 그래도 여러분이 복습을 하기 위해서 한 번 듣고 기억을 못 할 수 있으니까. 파란색이 갑니다. 이렇게 갔던 게 이렇게 가죠. 여기까지.
파란색이 갑니다. 슈 이렇게 가겠지. 이해하지, 이해하지, 이해하지. 영록이. 자, 그러면 사인 함수가 그려진다는 거 느껴져요? 머릿속에서 이게 돼야 돼. X축으로 여러분이 뭔가 가면 그래프가 이렇게 따라서 그려져야 된다고. 슉슉슉. 사인, 사인 함수 그려봐. 머릿속으로 사인 함수가 여러분이 생각이 파란색 방향으로 딱 가면서 슉 빨간색이 그려져야 한다는 거야. 됐죠? 사인. 이제 어려운 게 여기 한 단계 오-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거. X축 방향을 뒤집어 보자 이거야. 이렇게. X축 방향을 뒤집었어. 그러면 그려보는 거야 이제. 파란색이 이제 반대로 가지. 그 생각을 뒤집어서 해야 돼. 파란색이 반대로 가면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그러면 파란색이 더 가면 이렇게 되고, 파란색이 더 가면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코사인으로 느껴져요? 한번 머릿속으로 해봐. 항상 여러분 입장에서, 여러분 입장에서 이렇게만 갔잖아. 이렇게만 갔잖아. 이렇게. 근데 이쪽으로 한번 보내보란 말이야. X축이 간다 생각해. 거기에 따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해보세요. 머릿속으로. 슉슉. 됐죠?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뭐 하라는 거야? 여기 이제 굳이 설명하자면 이런 느낌이지. 여기를 보세요. 여기, 여기. 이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지. 빨간색 그래프가. 오케이? 그러면서 코사인으로 그려지는 거야. 얘를 뒤집어서 보면 코사인 그래프죠? 오케이? 이 사고방식을 할 줄 알면은 그래프로 그리는 게 가능하다는 거야. 그럼 보세요. 자, 아까 그 그림에서 여기서 출발하잖아? 이쪽 방향으로. 그러니까 출발점하고 방향만 중요한 거야, 이제. A에서 출발하고 오른쪽으로 가요. 그러면 얘는 무슨 그래프? 사인이겠지. 사인. 자, B에서 출발해요. 오른쪽으로 가요. 무슨 그래프? 사인이지. 사인이지. 따라오는 거지, 지금. 자, C에서 출발한다. 왼쪽으로 간다, 이번에. 무슨 그래프야? 똑같이 사인이지. 의견 이해돼? 왼쪽으로 간단 말 이해돼? 영록 이해? 왼쪽으로 간다. 좋아, 그럼 나머지도 해봐. <clears throat> B. B에서, B에서 오른쪽 말고 이번에 왼쪽으로 갈 거야. 왼쪽. 그럼 어떻게 돼? 아래로 가지. 이거 너무 어렵다. 이부터 하자. 자, 이에서 오른쪽으로 간대. 그럼 어떻게 생겼어? 코사인인 거 느껴져? 코사인인 거? 오케이? 음. 자, B에서 왼쪽으로 가. B에서 왼쪽. 그럼 얘는 더 이상 사인이 아니야.
사인이 아니죠. B에서 왼쪽으로 가면 사인이 아니라고. 선생님 이거 사인인데요. 이거 사인 그래프인데. 아니야 아니야. 방향을 봐야 돼. 방향. 여기가 시작점이라고. 그러면 방향으로 봤을 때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있으면 얘는 사인 그래프라고 할 수가 없어요. 무슨 그래프야? 사인이 뒤집어진 그래프야. 지금은 잘 안 와닿잖아. 잘 봐. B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사인이 맞아. 근데 왼쪽으로 가잖아. 누가 사인이 아래로 내려가니? 사인 아래로 내려가는 게 아니지. 여기를 내가 이렇게 본다는 거야 지금. 그럼 여기가 사인 그래프라고 하면 안 되죠. 오케이? 자, 그럼 아래다가 여러분이 한번 해봐. 코사인이 나오는 방향하고 시작 찾아보세요. 혼자 비어있는 데 있지? 한번 연필로 해봐. 지울 수 있게. 코사인 그래프가 나오는 시작점하고 방향 찾아보라. 점 찍고 오른쪽 갈지 왼쪽 갈지 해보라는 거지. 점 찍고 오른쪽 갈지 왼쪽 갈지. 했죠? 너무 너무 빨라? 천천히 해봐. 민재, 이 점 오케이? 됩니까?
네.
오른쪽 왼쪽
골라주는 거 아니에요?
둘 다 되죠. 오른쪽으로 가면 우리가 잘 아는 코사인 그래프가 나오고 왼쪽으로 가도 코사인 그래프죠. 오케이? 어. 여기 오른쪽 왼쪽, 여기 오른쪽 왼쪽 다 된다 이거야. 자, 영록이 여기 돼 안 돼? 안 돼. 코사인이 여기서 출발할 수가 없는 일이야. 코사인이 여기서 출발할 수 있어? 없지. 오케이? 이걸 먼저 판단을 해야 돼. 다음, 사인 그래프가 뒤집어지면 마이너스 사인이야. 이게 마이너스 사인이라고. 마이너스 사인 뒤집어졌죠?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사인을 이쪽 방향으로도 할 줄 알아야 돼. 여기서 출발하는 거야 항상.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와. 그럼 여러분 X축 이렇게 갈 때 얘가 이렇게 가는 그림을 생각을 하고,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면은 얘는 뭐야? 마이너스 사인이에요. 의연이 오케이?
아, 아이.
으아, 어려워. 얘가 사인인지 마이너스 사인인지 여기서 출발하면 마이너스 사인이고 여기서 출발하면 사인. 그런 게 아니야. 항상 출발점은 잡으라고. 왼쪽으로 가잖아. 그럼 얘가 머릿속에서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고. 이렇게. 이 그림이랑 같은 그림이라는 거야. 축만 뒤집어 놨다 뿐이지. 얘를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 얘랑 똑같잖아. 그게 머릿속으로 돼야 돼. X축으로 가면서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이. 그래서 아, 얘도 마이너스 사인이다. 그러니까 이게 화살표란 거야. 이게 화살표. 이게 화살표란 거야. 뭔가 지워지면 곤란한데. 음.
코사인 뒤집어진 거. 코사인 뒤집어지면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얘는 안 불편하죠? 이건 편하잖아. 왜 X축으로 우리가 항상 가니까. 역시나 이것 또한 뭐다? 이렇게 가는 것 또한 코사인 마이너스 붙은 거다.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그래프란 거예요. 얘도 마이너스 코사인 그래프. 됐죠? 이게 어려우면 위로 올라가서 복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음 페이지. 오른쪽에 답이 적어져 있으니까 답은 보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서 각 점과 출발 방향을 보고 삼각함수를 추론해 보세요. 해보세요. 예를 들어 기역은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럼 뭐, 뭐겠어, 우연아?
사인
사인, 그렇지. 니은 해봐. 니은 여기서 이렇게 가. 뭐겠어?
사.
코사인, 그렇지. 이걸 하라는 거야. 해보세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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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옷. 한번 추론해보고 내가 한 추론이 맞는지 한꺼번에 답을 보는 게 좋겠죠. 아니면 절반 정도 하고 답을 보든지. 답은 오른쪽에 적어놨습니다. 잘 돼? 잘 되면 좋겠다. 민재 잘 돼? 로기 잘 돼? 우연이가 제일 힘들 텐데 처음 하는 거라. 다른 애들은 한두 번 해봐가지고. 이해 안 되는 거 질문하십시오. 선생님 이거 왜 이거예요? 질문. 질문 질문 질문. 없어? 응.
치, 치읓이 그냥 코사인.
뭐? 치읓? 치읓?
네, 답, 답이 그냥 코사인.
어, 그냥 코사인입니다. 오타. Thank you. 오타 발견 감사합니다. 또 이상한 거 있나요? 고쳐주세요. 치읓, 네, 코사인입니다. 마코 아니고. 됐어요? 괜찮죠? 자, <clears throat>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그래프로 각변환을 해봅시다. 그래프로 할 줄 알면 사실 각변환 공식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요. 그냥 다 그래프로 합니다. 뭐 뒤에 나오는데 단위원이고 나발이고 선생님 거의 안 해요. 다 그래프로 해 나는. 단위원을 가르치는 이유는 누군가는 단위원이 편할 수 있잖아. 그치? 각변환 공식을 가르친 이유는 각변환 공식은 솔직히 알긴 해야 돼. 검산용이라도. 근데 선생님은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그래프로 합니다. 심지어 난 탄젠트도 그래프로 해. 단 여러분들한테는 공식으로 하라고 하는 편이지. 왜? 교육과정에 없잖아. 코탄젠트 그래프가. 마이너스 탄젠트, 아니 탄젠트분의 일 그래프가 없잖아, 교육과정에. 그래서 그냥 어, 각변환을 하라는 건데 사실 이과 애들은 다 하는 거니까 그냥 하면 되겠죠. 자, 보세요. 자, 합니다. 이제 내가 얘를 변환을 할 거야. 시작점을 잘 봐. 여기가 시작점이지. 이분의 파이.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 머릿속에서 사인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가. 머릿속에서. 한 칸이야? 그러면 사인으로, 자, 이게 해놓은 겁니다. 색깔도 다 일치해놨어. 이분의 파이만큼 먼저 머릿속으로 가세요. 갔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래. 그럼 시작점 말고 오른쪽이지. 무슨 그래프야? 의연이 무슨 그래프야?
코사인.
그래, 그럼 얘는 코사인 x야. 오케이?
저 오른쪽이라는 거 어떻게 알아요?
여기가 플러스면 오른쪽이야. x축 방향으로 가는 소리야. 오케이? 아, 그래서 얘는 코사인 x다. 좋은 질문이야. 아주 나이스했어. 여기 근데 하다 보면 익숙해지는 거라. 여기 플러스잖아. 그 x 방향으로 가는 소리야. 이게 그림 다 그려놨으니까 필기할 거 없고 지금 나를 따라오세요. 다시 보면 다 이게 리마인드가 됩니다. 심지어 영상을 녹화하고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나중에 다시 보면 돼. 이거 나중에 이해 안 되면 선생님이 열 번이고 설명을 해줄게요. 자, 이제 어려운 거 해보자. 이거 아까 했던 거 이런 거. 자, 코사인 이분의 칠 파이지. 그치? 그럼 빠르게 머릿속에서 여러분이 어디까지 날려야 돼? 이 파이까지 날려야 돼. 죽이잖아. 그러니까 이분의 칠은 칠 파이는 이 파이 더하기 삼분의 아니 이분의 삼 파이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날려버리는 거야. 원래 날리는 건데 선생님 처음이니까 친절하게 다 그렸어. 자, 일곱 칸 가는 거야. 일곱 칸. 하나, 둘, 셋, 넷. 한, 여기가 이 파이. 다, 여, 일곱 칸 오면 여기가 이분의 칠. 으악! 오타다. 적어주세요. 파이. 이렇게 오타가 많지? 미안합니다. 이분의 칠 파이까지 왔죠? 맞지? 여기 시작점 찾았어? 그 다음에 의연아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이번에 왼쪽이야. 그럼 무슨 그래프야?
아,
사인인데 뒤집어졌지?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사인인 거야. 얘는 마이너스 사인 x야. 알가스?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얘를 어, 여기다 자세하게 써놨네. 빠르게 하면 얘는 사실상 이 파이 날리고 삼분의 이 파이고 삼분의 이 파이니까 머릿속에서 선생님 머릿속, 선생님 머릿속엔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야. 세 칸 갑니다. 나는 하나, 둘, 셋 코사인이니까. 그 다음 이쪽 방향으로 간다고 어, 마이너스 사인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 머리로 이걸 해요. 여러분도 했으면 좋겠어. 내가 보면 되는 사람이 한 두세 명 있는 것 같아. 마이너스 사인, 이렇게 빠른 결론이 나와야 한다는 거야. 오케이? 각변환은 그래프로 하는 사람이 이길 수가 없어요. 속도적으로. 얘를 보면 머릿속으로 탁탁탁 해서 이게 바로 나와야 돼. 승주할 수 있겠지? 오케이. 그래서 다 가르친 겁니다. 이게 각변환한다는 얘기를. 연습을 해야 돼요, 여러분. 연습. 그 연습을 난 여기서 충분히 시켰다고 하는 거, 생각하는 거야. 이거 잘 대답했으면 여러분이 머릿속에서 시작점 어디든 잡고 좌우에 따라서 대답할 수 있겠죠. 시작점 잡고 좌우로 판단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탄젠트.
탄젠트 잘 안 되는 사람은 각변환 공식으로 하세요. 탄젠트도 똑같습니다. 여기 읽어보세요. 하는 원리는 다 똑같이 설명했으니까. 그런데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탄젠트분의 일도 있어야 되고 마이너스 탄젠트분의 일도 있어야 돼. 그래서 어려운 거야. 근데 하다 보면 돼. 연습하면. 선택이야. 근데 탄젠트가 시험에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고 각변환 공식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으니까 추천하기는 사인, 코사인은 그래프로, 탄젠트는 각변환 공식으로 하길 나는 추천은 해. 하지만 나는 뭘 한다? 다 그래프로 한다. 여러분이 읽어보고 하세요. 여기 뭐라고 써놨냐면 탄젠트를 이 원리를 적용을 해서 스스로 해봐. 만약에 내가 이게 스스로 못하잖아? 그러면 그냥 각변환 공식 쓰라 이거야. 알겠지? 스스로 판단해봐. 이게 내가 되잖아. 그러면 얘를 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재료는 여기 다 해놨죠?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자 이거죠. 자, 문제를 풀어보는 건데, 자, 선생님 빠르게 할게. 자, 빡 집중해. 자, 파이죠? 몇 칸가? 사인이고 파이니까 의연이 몇 칸?
그, 어?
칸이 뭐라고 하는 거냐? 칸은 딱 이거, 이거 이분의 파이가 한 칸이야. 아까 그 모듈에서 두 칸 가야겠지?
네.
두 칸. 그러니까 여기서 한 칸, 두 칸 가고 오른쪽 왼쪽.
뭘,
그렇지. 오른쪽으로 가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인. 오케이? 다음 이 번 코사인. 코사인에서 몇 칸? 영록이 몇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여기서 어디로? 오른쪽으로. 그럼 뭐야? 마이너스 코사인. 삼 번 탄젠트. 탄젠트는 여러분 오늘 어려우니까 탄젠트는 잠시 패스. 사인. 민재 몇 칸 가?
한
한 칸, 한 칸 갑니다. 그리고 오른쪽 왼쪽.
음,
오른쪽. 그럼 무슨 그래프?
사이,
사인. 뒤진다 이거야. 사인이 아니야. 뭐야?
사이.
코사인. 코사인이라 했지? 선생님이 C는 묵음으로 들었어요. <laughs> 코사인이죠. 미안합니다. 귀가 어두워. 자, 코사인. 자, 몇 칸? 시작점에서 한 칸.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럼 뭐야? 사인이지. 마이너스 붙은. 됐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응용할 수 있어야 돼. 육 번 적어놓으세요. 육 번. 육 번. 이 각변환을 그래프로 할 때 여기 그 원래 출발점 자리에 뭐가 들어오든 상관없어요. 다 무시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제 해보자. 이렇게 적으면 적었어? 각자 해봐 여러분이. 코사인 머릿속에 딱 그래프 시작점 잡고 한 칸 가고 한 칸 간 다음에 오른쪽 가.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그치? 되지? 이제 마이너스 사인인 거? 근데 세, 세타가 아니라 뭐라고 쓰면 된다고? 이 세타 쓰면 된다고. 여기 뭐가 있던지 이렇게 쓰면 된다 이거야. 알겠어요? 무한 응용이 가능하겠지. 예를 들어서 여러분한테 사인 이분의 칠, 이분의 칠 그만하자. 지겹다. 예를 들어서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 세타 플러스 a 뭐 이렇게 했다 이거야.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돼? 머릿속에서 한 칸, 두 칸, 이 파이 날리고 파이니까 거기다가 왼쪽이잖아, 왼쪽. 그쵸? 그러니까 뭐야? 그냥 사인이지. 그러니까 사인 이 세타 마이너스 a 이렇게 써줘야겠지. 마이너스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간 거잖아. 이해하시죠? 무슨 말인지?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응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야. 이걸 뭐 평행이동하고 있을 게 아니라 일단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 고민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써먹는 걸 연습을 하자 이거죠. 연습. 연습을 하세요. 난 지웁니다. 이거는 내가 의도한 건 아니었고 즉흥에서 한 거니까. 여러분 생각해서 해보시고, 이제 문제에서 풀다 보면 뭐 단위원 풀이 이런 거 책에서 자주 나오는데, 이게 단위원 풀이가 왜 이렇게 많냐면 그 유명한 학원 있죠. 시대 모시기. 여기도 거기 책이잖아. 그치? 거기서 이걸로 주로 하나 봐. 단위원을 가지고. 단위원도 중요한데요. 그래프 가지고 하는 걸 연습하십시오. 여러분이 나한테 배웠다는 유일한 증표일 수도 있어. 난 아직까지는 이걸 가르친 사람 못 봤거든. 이렇게 이거, 이 설명도 반갑긴 했는데 그래프로 하라고 이렇게 본격적으로 얘기하시는 선생님 강의는 아직 난 못 들어봤다. 내 경험상 결국 사람들이 통하는 게 있어. 공부를 똑같이 한 사람들은. 선생님이 이 책을 보고 공부한 게 아니잖아. 그치? 그리고 나서 내가 어? 이 나, 나쁘지 않은데 하고 책을 보니까 내가 했던 얘기랑 거의 비슷하지 않아? 크게 다르지 않지. 선생님은 조건 구하라. 여기는 정추론, 역추론. 뭐 말만 다르잖아. 그잖아. 그러니까 누가 원조네 이런 게 의미가 없어요. 수학을 하다 보면 결국엔 다 통하는 거예요. 교과서를 보고 고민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도 나중에 여러분이 고민하다 보면은 여러분만의 것들이 나와지겠죠. 선생님 거보다 훨씬 좋은 수려한 표현이나 간결한 게 있으면 여러분이 나중에 과외를 하건 뭐 할 때 써먹으시면 돼요. 끝! 집에 가야 돼. 버스 타야 돼. 고생하셨습니다.